돈 버는 일은 힘든 일입니다. 누구나 다 돈 번다라는 게 쉬운 게 아닌데 사람들은 다 겉으로만 보고, 야, 저 사람 월 1,000만 원 번대, 저 사람은 월 2천만 원 번다고 하더라, 되게 부자인 것처럼, 되게 든든한 것처럼, 되게 능력자인 것처럼 이런저런 얘기들을 합니다. 쉽다고 얘기하죠. 특히나 유튜브 같은 거 보면 쉽게 돈 벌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놈들이 너무도 많아요. 자기는 한 달에 뭐 몇 천만 원씩 번다고, 뭐 자동화 수익을 내는 뭐 시스템을 개발했다는 등 자기한테 무료 상담 받으라고 엄청 떠들어댑니다. 근데 그런 놈들의 특징이 뭡니까? 무료 강의하고 무료로 상담해 준다고 얘기하지만 한번 들어보면 그 다음에 뭘 얘기합니까? 조금 더 깊숙이 들어가서 배우게 이제 계속 꼬십니다. 꼬드기죠. 심화 과정이 있다고, 1대1 뭐 코칭이 있다고, 그래놓고 수백만 원의 강의를 받으라고 얘기합니다. 자기한테 배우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그 돈 들여서 배우면요, 그럴싸해 보이지만 막상 그 다음에 뭐라고 얘기하냐? 네 노력이 부족해서 그렇다. 내가 가르쳐준 대로 네가 제대로 시행하지 않은 네 잘못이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또 받으라 그러고 또 받아라 그러고, 이게 사기꾼인지 장사꾼인지 양아치인지 헷갈릴 정도로 되게 왔다 갔다 합니다. 세상에 뭔가를 이루는 데는 정말 공을 들여야 되고 정말 오래 걸리고 정말 이제 여러 가지의 이제 희생이 필요하죠. 그런데 쉽게 뭔가를 이룬다 라고 말하면 사람들이 솔깃하게 됩니다. 왜? 지름길이 있는 것 같고 쪽집게 가해 받아 가지고 빨리 남들보다 더 괜찮은 것들을 가질 것 같은 그런 착각에 빠지게 되는 거죠. 현실은 그러지 못한데 말입니다. 어떻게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어떻게 지내야 되겠습니까? 마음 단단히 먹고 좀 냉정하게 들여다봐야죠. 세상 사는 게 안 쉬운데 자꾸 쉬운 뭔가가 있을 것처럼 착각하고 두리번 두리번 거리고 기대하고 하면서 그때부터 이제 인생이 이제 삐걱삐걱 거리는 겁니다. 수월한 게 없는데, 쉬운 게 없는데 말이죠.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어떻게 지내야 될까요? 괜찮을까? 나아질 수 있을까? 가능성이 있을까? 여러 가지 생각하는 거는 좋지만 뭔가 하나를 이루기 위해서는 혼신의 힘을 쏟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그걸 이룰 수 있을지 없을지 이제 판가름이 된다라는 겁니다. 참으로 수월하지가 않죠. 만만하지가 않습니다. 호락호락하지 않다라는 거죠. 그러한 것들을 조금 더 고민하고 조금 더 생각하고 움직여야 된다라는 겁니다. 고민 없이, 걱정 없이 뭔가를 이룰 수 있는 건 거의 없습니다. 뭐 주식 최근에 이제 삼성전자 많이 올랐잖아요.
그 전에 되게 이제 인내하고 기다리고 참고 했던 사람들이 주식으로도 돈 버는 거고, 부동산도 돈 버는 거고, 뭐 직장인으로든 사업이든 뭐든 다 돈을 버는 겁니다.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고 빨리 뭔가 이루려고 하면 그때부터 일이 삐걱삐걱 거리기 시작하는 겁니다. 우린 잘 생각하고 살아가야 됩니다. 뭔가 하나를 얻기 위해서 얼마나 우리가 집중해야 되고 얼마나 신경 써야 되는지 잘 좀 봐야 되는 거죠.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 우리가 걱정하고 염려하고 고민하고 하는 이 모든 것들을 우리는 잘 좀 봐야 되겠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살아갈지, 어떻게 생각할지 계속 살펴보고 따져보고 고민하고 계속 들여다보고 전진하겠다라고 결심해야, 각오해야, 그래야 앞으로 나갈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참 무지막지한 시대인 거죠. 우리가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별일 없이 지낸다라는 거, 그리고 하루를 잘 보냈다라고 스스로에게 너 고생 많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 이게 보통 일이 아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항상 신경 쓰고 항상 대비하고 항상 염려하고 항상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야 되겠다라고 보는 거죠. 사는 게 수월하지 않은데, 힘들고 빡센데 그걸 자꾸 피하려고 하면 그런 마음 때문에 더 이제 안 좋은 일이 벌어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는 겁니다. 힘들고 어려운 일도 맞서 나가야 되는 거고, 부딪혀야 되는 거고, 극복하려고 노력해야 되는 거고, 그러는 중에 또 다른 가능성과 기회와 만나게 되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살아가는 삶은, 우리의 인생은 누구에게나 수월하지 않다라는 거, 그걸 인정하고 내가 어떻게 지금 현재 상황에서 적응하고 지낼지, 어떻게 해야 내가 조금 더 나아질 수 있을지를 스스로에게 물어보자고. 그리고 만들어가 보자고. 갖춰나가 보자라고 얘기하고 싶은 겁니다. 살아간다라는 건 누구에게나 고민과 걱정과 어려움과 난감함의 연속일 거다라는 겁니다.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좋은 기억만 가지고 있고 잘된 것만 있고 실패한 적이 없는 사람, 그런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 사람은 없습니다. 아주 어린 아이도 자기 뜻대로 안 된다라는 걸 경험하게 되면서 때로는 좌절하지만 또 때로는 그걸 딛고 일어서는 극복하는 법도 또 배우는 겁니다. 우리가 사는 현실에서 우리는 어떻게 지금을 또 잘 살아낼지 고민도 하고 궁리도 하고 또 모색도 해야 되는 거죠. 그런저런 상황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잘 따져봐야죠. 잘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살아갈지, 어떻게 헤쳐나갈지 그려봐야 되는 거죠. 마음 굳건히 먹고 살아가야 됩니다. 조금 더 힘내야 되고, 누구든 간에 결심을 또 해야 됩니다. 결심하고 또 강해지고 또 다져나가고 계속 그래야 되는 거죠. 그런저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살아가는 겁니다. 잘 지내야 될 것이고 좀 더 나아져야 될 것이고 계속 두고 봐야죠. 계속 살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의 현실을, 지금의 상황을 잘 좀 되돌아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어떤 모습을 그려낼지 지켜봐야죠. 천천히 차근차근 움직여 나가는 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너무 남들이 이룬 걸 과대평가할 필요도 없고 너무 과소평가할 필요도 없고 있는 그대로 잘 평가하고 나는 어떻게 할 수 있을지, 나라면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도 생각하면서 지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기 자신에 대해서 너무 자기감이나 너무 자기 비하해서도 안 되고요. 또 자신을 너무 특별한 존재로 과대평가하는 것도 좋은 모습이 아니고 냉정하게 있는 그대로 되돌아보려 하고 스스로 또 판단하고 스스로 마음을 먹고 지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사는 지금은 다들 고민스럽고 다들 고생이 많습니다. 그러면서도 살아가고 또 견디고 하는 중이죠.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잘 생각해 보자고요. 잘 살아가 보자고요. 산다라는 게 무엇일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도 곰곰이 생각하면서 앞으로 나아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